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자, 오늘 날짜, 오늘 수요일이죠. 오늘 증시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 자, 모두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자, 먼저 방송하기 전에요, 강연회 일정부터 한번 안내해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이번 주 토요일이에요. 시간은 1시부터 3시고요. 그리고 장소는 청주입니다. 청주 충청북도 기업진흥원 지하 1층 창조실에서 강연회가 이번 주에 있습니다. 자, 시간대가 1시부터잖아요. 항상 얘기를 하지만 1시 시작 전에 좀 오세요. <laughs> 12시 한 50분? 그러니까 1시 되기 한 10분 전쯤에 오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좀 일찍 오셔가지고, 네, 편하게 자리 잘 잡으셔가지고, 네, 강연회도 편하게 즐기고 가시면 됩니다. 자, 이번 주 토요일 날 청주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증시 브리핑 방송 시작할게요. 자, 먼저 이제 시장에 대해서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자, 코스피. 자, 오늘 코스피 지수는 아침에 변동성이 좀 있었죠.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막 흔들려가지고 여러분들도 꽤나 오늘 빠지나? 자, 이런 생각도 분명히 드셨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코스피 지수가 이렇게 아침에 변동성 끝내놓고 이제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2550포인트는 여기 있는데 아직 거기까지는 미치지 못했고요. 네, 자꾸 올라가면서 이제 눌리죠. 여기서도 눌렸고 여기서도 눌렸고. 2550포인트 돌파 전에 지금 계속 좀 흔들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하지만 이제 빠지진 않아요. 빠지진 않고 여기서 조금 이제 올라가고 뭐 떨어지고 하는 그 정도 수준. 그래서 코스피는 좀 잘 올라가고 있는데요. 2550포인트 이제 조만간 넘어갈 것 같긴 하죠. 여러분들도 아마 느낌이 좀 오실 거예요. 이번에 넘어갈 것 같은데 <laughs> 말이죠. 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내일이에요. 내일이 이제 옵션 만기일이 있거든요. 옵션 만기 전 아마 이 날짜를 이제 옵션 만기를 지나면서 시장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2550포인트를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러면요. 자, 미국 증시 내용을 여러분들도 한번 이제 확인을 하셨겠지만, 자, 미국 증시는 이제 뭐 상승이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래요. 왜냐면 나스닥 증시가 좀 떨어졌습니다. 나스닥은 0.36%가 하락이 나왔어요. 그죠? 나스닥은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S&P 지수는 0.03% 올랐습니다. 올라간 거는 이제 되게 조금이죠. 0.03%면 정말 조금이에요. 올라간 건 작고. 그 다음에 반면에 나스닥 증시의 하락폭은 0.4% 가까이 밀렸으니까 낙폭은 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미국 증시는 이제 어제 좀 떨어져, 이제 그 S&P 기준으로는 좀 올랐지만 그렇게 뭐 올랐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수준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요. 어제 미국 증시는 이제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제롬 파월. 제롬 파월, 이 사람은 이제 연준 의장이죠, 미국의. 이 연준 의장 제롬 파월의 상원 의회의 증언이 있었습니다. 상원에서 증언이 있었어요. 바로 어제. 자정이죠. 근데 거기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미국 경제는 강하다고 했어요. 미국 경제는 경제 문제 없다. 경제 전혀 문제 없다. 그리고 그래서 금리 인하는 서두를 필요가 없다.
이제 3월 달에 금리 인하를 앞두고 이제 금리 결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 3월에 금리 인하될 거라고 사람들은 굴뚝같이 조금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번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이 발언을 토대로 본다면 3월에 금리 인하는 없을 수 있다. 그죠? 3월에는 이제 동결, 금리는 동결 가능성으로 지금 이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자, 이 이유는 뭐냐면 이제 경제도 괜찮고 그리고 서두를 필요 없다. 물가도 지금 잘 안 떨어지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이런 얘기는 아니죠. 이 <laughs> 미친 트럼프가 뭐 이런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속마음은 그럴 거예요. 트럼프가 지금 이제 무역 전쟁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물가가 앞으로 또 올라갈 거라서 지금 절대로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걸 좀 강조를 한 것 같습니다. 물론요, 오늘 저녁에 이제 물가 지표가 나오죠. 소비자 물가. 이거를 보고 나서 물가가 떨어진다면 이제 그 오늘에서 내일로 넘어가는 이제 새벽 이 자정에 하원에 또 출석을 해서 거기서 또 증언이 있습니다. 거기서는 지금보다 조금 더 완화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물가가 만약에 오늘 좀 떨어진다면. 뭐 하지만 물가가 드라마틱하게 떨어지지 않는 한 뭐 지금 이 발언을 쉽게 바꾸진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제는 기술주들이 이제 떨어졌습니다. 기술주가 하락을 했다. 기술주가 하락한 이유는 결국은 금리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금리에 민감하기 때문에 기술주들은. 그래서 기술주들의 대부분 이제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여기에서는 테슬라의 주가가 굉장히 많이 밀렸는데 그 얘기는 잠시 후에 또 해드리고요. 자, 그래서 미국 증시가 이제 흔들렸던 건 이제 파월 때문이다 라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지금 파월 의장이 이렇게 얘기했다면 지금은 트럼프는 이 파월 의장의 발언이 굉장히 떨떠름할 거예요. 트럼프는 미국 경제를 잘 좋게 만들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금리 인하가 따라주지 않으면 그러면 지금 경제 상황은 좋아질 수가 없거든요. 자, 일례로 트럼프 무역. 자, 무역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무역 전쟁은 미국 경제에 이로운 걸까요? 지금 미국만 관세를 매기고 그리고 다른 나라가 그냥 인정을 하면 이건 미국한테 좋겠죠. 하지만 미국이 관세를 매겼는데 다른 나라가 받아쳐요. 그러니까 이 관세 전쟁에 있어서도 미국 경제는 분명히 안 좋아질 거란 말이죠. 미국은 경제가 분명히 안 좋아질 겁니다. 미국만 할 수 있는 카드가 아니거든요. 다른 나라도 똑같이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금리를 동결한다. 금리를 동결한다는 건 당연히 경제에는 해로운 거예요. 경제 상황이 좋지 않을 겁니다. 자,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연준에서는 물가 때문이라고 하는데 이 물가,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물가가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초기에 굉장히 강하게 뭔가 압박을 넣고 있긴 하지만 결국 이제 연준에서는 이걸 따라주지 않고 있다면 물가만 올라갈 거고 경제는 안 좋아질 거예요. 그럼 트럼프의 지지율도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상황을 그대로 계속 끌고 가기는 어렵다. 한계점에, 트럼프 이 정책의 한계점에 빨리 부딪힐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또 연준 의원들 갈아치우겠다 뭐 협박을 하겠죠. 하지만 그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 무역전쟁의 발목을 잡는 이제 연준의 행보, 이것 때문에 무역전쟁이 조금 더 확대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분명히 긍정적이겠죠. 아무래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제 미국 증시의 분위기는 당연히 금리로 인해서 금리 동결에 민감한 기술주의 하락이 있었고요. 자, 그리고 기술주 중에서 특히 요즘 들어서 테슬라가 많이 떨어지죠. 이 부분은 제가 좀 여러분들 잡아드렸었는데 요즘에 테슬라가 굉장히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습니까? 트럼프 정치적 리스크라고 얘기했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이걸 지원을 해줬고 트럼프를 싫어하는 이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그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를 같이 보겠죠. 같은 선상에 놓고 볼 거고. 그래서 이제 당연히 이제 트럼프 그 일론 머스크 테슬라의 전기차도 역시 이제 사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은 이제 정치적인 이슈 때문에. 자, 그 부분도 있지만요. 테슬라 주가 하락에 대한 하락 가능성이 지금도 많이 떨어졌지만 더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자, 뭐냐면 어제요, 비야디에서 로보택시를 대중화하겠다. 자, 이런 선언을 했습니다. 비야디에서 로보택시를 대중화하겠다. 이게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놀라운 일이에요. 좀 놀라운 일인데, 그리고 약간 좀 의심도 가죠. 과연 가능할까? 이런 의심도 가는데요. 자, 여러분, 근데 이걸 보셔야 돼요. 로보택시라는 건 자율주행 자동차잖아요. 그죠? 자율주행. 아니, 테슬라조차도 지금 자율주행 기술이 레벨 한 2.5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그런데 비야디에서 로보택시를 대중화한다고? 이거 너무 뜬구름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자율주행 기술은 미국도 기술이 되게 높아요. 하지만 그만큼 높은 나라가 중국입니다. 중국.
지금 자율주행은 레벨 4단계가 완전 자율주행 단계거든요. 근데 완전 자율주행 4단계에 대한 테스트를 이미 중국에서는 오래전부터 했었어요. 미국도 역시 4단계, 4단 자율주행 테스트를 하고 있지만 중국은 꽤 오랜 기간 동안 이걸 하고 있었단 말이죠. 우리나라는 얼마 전에 뭐 강남 일대에서 이제 또 자율주행 택시를 운행했던 적이 있긴 했었는데 그만큼 중국이 굉장히 앞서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들을 굉장히 많이 또 갖고 있고요. 그래서 BYD에서 얘기하는 이제 로보택시 대중화는 이거 자체는 굉장히 현실성이 있는 거예요. 충분히. 미국 이제 테슬라보다 오히려 더 빠를 수 있다. 그리고 강점이 또 이 뭐라고 그러죠? 이 가성비 저렴하다는 거잖아요. 저렴하게 이 기술을 이용할 수 있다. 이것 또한 굉장히 이제 획기적인 겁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밀고 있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로보택시, 이걸 BYD 쪽에서 먼저 치고 다시 한번 이제 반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래서 테슬라의 주가가 또 하락했던 이유도 있었고요. 자, 두 번째, 일론 머스크가요, 오픈 AI, 생성 AI를 만들었던 챗GPT, 오픈 AI를 인수하려고 시도를 했었어요. 인수 시도를 했었는데 결국은 이제 오픈 AI CEO가 헛짓거리 하지 말라고 <laughs> 얘기를 했죠. 절대 안 넘긴다. 차라리 네가 갖고 있는 그 회사를 우리한테 넘겨라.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거 오픈 AI 이제 공격을 했는데 시도했다가 결국 이제 물을 먹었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번에 캐나다에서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자, 미국이 지금 캐나다에 그 관세를 매기려고 하죠. 그런데 캐나다에서 보복으로 테슬라의 관세를 매기려고 준비하고 있다 라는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여러모로 좀 힘들죠. 거기다가 정치적 리스크, 불매운동까지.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가 이제 다섯 번째인데요. 네 번째는 정치적 리스크, 다섯 번째. 여러분, 그 메가팩토리라고 아시나요? 메가팩토리? 자, 메가팩토리는 이제 테슬라가 이 배터리 이제 배터리를 생산하는 생산 공장을 의미하는데, 이 메가팩토리를 이제 미국이 아닌 해외에 처음으로 이 공장을 열었어요. 그리고 생산을 하는데 이게 바로 중국입니다. <laughs> 하필이면 미국하고 중국이 무역 전쟁 중인데 하필이면 이 메가팩토리 공장이 중국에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이제 중국도 미국에 대한 규제 대항으로 인해서 이 메가팩토리 쪽을 좀 공격할 수 있다. 자, 이런 내용들까지 있어서 테슬라 주주들은 굉장히 좀 껄끄럽죠, 지금. 테슬라가 이 줄을 잘 서서 앞으로 좋을 줄 알았는데 이게 오히려 이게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테슬라 관련주를 혹시 미국 증시 미국 주식 투자한다, 또 투자를 생각하고 있다, 그렇다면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테슬라에 또 딸려있는 회사들도 있죠. 우리나라의 기업들 중에서 테슬라에 실제로 납품하고 있는 회사들, 그 회사들도 역시 같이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국내 증시 넘어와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요. 이거 너무 잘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2550포인트를 자, 곧 돌파를 막 시도하다가 밀려요. 근데 이번에 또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슬금슬금. 그런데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했죠. 자, 지금 증시는 내일이 옵션 만기가 있어요. 내일이 옵션 만기. 우리나라 한국입니다. 한국이 옵션 만기를 앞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옵션 만기 이 포지션을 보니까 어떤 포지션이냐면 중립 포지션이에요. 중립. 중립. 중립이라는 건 뭔지 아시죠? 이거는 상승도 하락도 아니에요. 현재 수준 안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변동폭이 크지는 않을 거라는 거예요. 올라가도 조금 올라가고 떨어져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 않는 그 정도 선에서 일단 시장을 외국인들이 바라보고 있다는 거고 포지션을 그렇게 잡아놨어요. 자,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 옵션 쪽에서의 포지션, 자, 내용을 조금 이제 보면은, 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뭐 얼마 전에도 보여드렸죠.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게 지금 외국인들 옵션 포지션입니다. 중립이에요. 얘네는 지금 실제로 여기가 중요한 포지션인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는 일단 상승에 제동이 걸리는 자리는 저기서 봤을 때 2550이에요. 2550포인트 위로 올라가면 지금으로서는 외국인들은 손해를 보게 돼요. 그러니까 올라갈 때 계속 눌러놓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2550포인트를 경계선으로 내일 옵션 만기일인데 옵션 만기일 전에 이 자리가 넘어가는 건 상당히 부담이 되는 겁니다. 외국인들한테는 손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래쪽으로 지금 나와 있는 구간, 제가 지금 영역을 하나 잡아놨는데 이게 뭐냐면요. 외국인들이 지금 옵션 이 만기일 날, 내일이죠. 내일 만기일 날 이 포지션을 여기에 잡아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아래쪽으로 2475, 위에는 2550. 이 자리 안에 있어야 뭡니까? 이익과 손실이 없어요. 만약에 더 올라가면 손실, 더 떨어지면 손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2550포인트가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손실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아래쪽으로 여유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내일이 될지 아니면 오늘 오후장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미리 좀 눌러놓는 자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갑자기 좀 출렁이는 자리가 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까지 감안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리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다면 갑자기 흔들 수 있다라고 하면 무리하게 지금 접근할 필요가 없잖아요. 차라리 흔들고 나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갈 필요는 없다. 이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오늘 자, 시장에서 수급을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외국인들 수급이 또 중요한데, 외국인들. 자, 오늘 외국인들 수급이 매수인가요? 매도인가요? 외국인들 수급 보니까 매도죠. 자, 현물. 현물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매도. 자, 그리고 선물. 선물도 매도. 자, 그리고 옵션인데, 옵션 쪽에 이 포지션도, 옵션은 어떻게 되냐면 콜을 매도하고 있어요. 콜 매도. 자, 그래서, 자, 오늘은요, <laughs> 이 희한해요. 일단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 주가는 지금 좀 안 떨어지고 있는데, 이 포지션이 그대로 간다면 갑자기 오후장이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조금 조심, 이제 주의하면서, 좀 가는 게, 지금은 아무렇지 않아 보이잖아요. 그죠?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잖아요. 주가도 올라가고 있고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죠. 하지만 갑자기 오후장에 좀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좀 참고해서 좀 보셔야 되고요. 가급적이면 매매는 오늘은 조금 이제 내일이 바로 옵션 만기일이니까 오늘보다 내일 정도를, 아니면 내일 이후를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이건 좀 참고해서 보세요. 자, 그리고 오늘 시장이 일단 버텨주고 있는 건 아무래도 이제 IT 쪽에서 삼성전자도 오늘 보합권까지 올라왔고요. 하이닉스도 보합권까지 올라왔고, 거기다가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조금 이제 플러스, 거기에 좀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게 보시면 이제 그 조선주들도 좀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좀 뒷받침을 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여러분, 오늘 수급에서 이제 매도하고 있는 포지션, 매도하고 있는 업종이 있어요. 매도.
외국인들이 좀 매도하고 있는 업종들. 자, 매도 섹터를 보면은 IT. 아침부터 IT의 매도가 나왔죠. 자, 그리고 또 매도 쪽의 섹터가 지금 나온 게 자동차. 자동차 지금 빠지고 있죠. 그 다음에 제약. 아침에 이렇게 매도가 나왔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에 이유가 있어요. IT는요, 반도체. 그죠? 자, 이렇게 놓고 보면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철강에 대해서 25% 관세를 부과한다는 얘기 했었죠. 그죠? 철강하고 알루미늄. 근데 여기에서 25% 관세를 부과한다고 얘기했었는데, 그러면서 다음으로 반도체와 자동차, 제약업종의 제약 쪽도 이 그 관세를 지금 현재 그 준비하고 있다는 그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가지고 지금 매도하고 있는 그 업종이 바로 그 업종이에요. 다음 관세 대상 업종이라는 거죠. 이쪽에 그래서 매도가 지금 집중되고 있다. 아무래도 조금은 피해, 이제 비가 올 수 있는데 우산이라고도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바로 얘기까지 해놨는데 안 하진 않을 거고 분명히 뭔가 얘기가 나오긴 할 거고, 그러면 요 이제 이 섹터에 대해서는 당분간은 조금 접근할 때 확실하게 그 내용이 나오고 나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여기서 매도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이제 특징주를 보시면 이제 아무래도 조선주, HJ중공업, 한화오션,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이런 종목들 얘가 올라오고 있는데 얘네들은 왜 올라가요? 관세 피난처예요. 피난처. 아, 조선주 트럼프가 그렇게까지 얘기했는데 설마 관세를 저기 매기겠어? 라고 생각하겠죠. 네, 조세의 어떤 피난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피난처라고 해도 이게 무역 이제 트럼프가 관세 정책을 매기잖아요. 관세를 매기면 관세를 올려. 그럼 아무래도 물동량은, 무역에 대한 물동량은 감소하지 않을까요? 그죠? 물동량이 감소하면 그만큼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컨테이너선, 뭐 이런 이제 조선 쪽의 수주도 분명히 감소할 거란 말이죠. 수요가 없는데. 그래서 지금 당장은 트럼프의 손길로 올라가지만 어느 순간은 이렇게 꺾일 수도 있다. 항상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이 뭐 사실 많진 않아요. 오늘 게임주도 살짝 올라갔다 좀 지금 다 빠져 있고, 그나마 이제 최근에 움직이고 있는 애들을 보면은 제가 방송하면서 얘기해드렸죠. 지금 이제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전력 반도체.
어제도 SI, SiC, GaN, 실리콘, 실리콘 카바이드, 갈륨 나이트라이드. 자, 이게 전력 반도체죠. 전력 반도체 관련주들이 여러 개의 종목들이 있어요. 여기가 지금 전력 반도체 쪽. 얘네들이 시세가 좀 살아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관련 종목들을 보면은 이제 DIT. 얘가 지금 전력 반도체 관련주죠. 얘도 지금 최근에 밑에서부터 많이 올라왔죠. DIT. 그죠? 그리고 DB하이텍. 이 종목도 역시 전력 반도체 쪽. 최근에 밑에서 이제 급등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지 않는 사이에 우리가 모르는 업종, 모르는 테마가 움직여요. 움직이는 데는 이유가 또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또 움직이는 애들이 또 생겨나고요. 그리고 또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는 업종들에 대해서 좀 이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또 그 중에서도 또, 근래 들어서 이제 약간의 관심이 좀 필요한 업종들이 있어요. 이미 좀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종목도 있긴 하지만, 희토류 쪽도 미중 무역 분쟁에 있어서 이 중간에 이제 희토류를 가지고 또 미국이나, 이제 중국이 미국을 공격할 수 있겠죠. 과거에도 그랬으니까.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삼화전기, 뭐 이 종목도 이제 밑에서 이제 올라왔는데, 요즘에 좀 거래를 좀 많이 할 수, 이제 매매를 하기에 좀 좋은 장이에요. 여러분들도 아마 이제 매매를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매매에서 수익을 좀 내기 좋은 장, 그만큼 이제 시장의 분위기가 좀 서고 있다는 건데, 저희도 이제 삼화전기도 저희가 오늘 또 팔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매매를 하면서 좀 지금은 이제 코스피 지수가 2550포인트 아래쪽에 있잖아요. 이때는 매매를 좀 하시면서 가도 되고요. 근데 넘어가면서부터는 좀 더 찐득하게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가져가면서 이제 수익을 만들어 가야 되는 장입니다. 저희도 이제 최근에 매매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매를 많이 하고 있다는 건 매도를 한다는 건 이제 또 수익으로 팔았다는 건데, 지금도 이제 또 새로운 종목들을 계속 또 찾으면서 매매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2550포인트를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는 여러분들도 이제 그 전에는 매매를 하되 그 위로 넘어갔을 때, 올라갈 때는 좀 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끌고 가는 전략들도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뭐 전체적인 내용들 알려드렸고요. 시장은 점점 좀 호전적으로 분위기가 바뀌고 있고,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장들, 기회들이 굉장히 많을 거고, 지금도 또 기회가 좀 많이 있죠. 실제로. 자, 이 시장 여러분들도 잘 대응하셔서 좀 좋은 수익들 많이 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시장에서 소외감을 느낀다, 뭐 그거는 조금 잘못된 거예요. 솔직히. 지금 이 시장은 좀 이미 좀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소외감을 느끼시면 안 돼요. 시장 흐름을 잘 타고 가셔야지 이번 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손해봤던 것들을 또 많이 할 수 있겠죠. 이제 시장 잘 따라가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날이요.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네, 오후 1시부터 3시까지 제가 강연회가 있습니다. 청주입니다.
청주 충청북도 기업진흥원 지하 1층 창조실 여기에서 강연회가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청주에 계신 분들 또 중요한 이야기들 많이 또 알려드리고 올 테니까요. 많이 오셔가지고 좋은 이야기 많이 듣고 그리고 강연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여기서 저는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